오늘 말씀드릴 소식은 향후 적용될 랭크 게임의 개선 사항과 신규 시스템 True Skill 투, 그리고 그간 발생했던 잃은 엘피가 더 많아지는 현상 등과 같은 문제에 대한 해결 현황입니다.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내용이 많은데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이엇은 드디어 True Skill 투라는 체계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달하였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True Skill 투라는 시스템은 정말 간단히 말해 활약에 따라 결정되는 점수 관련된 랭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죠. 무튼 라이엇은 랭크 게임에 이러한 시스템이 도입된다면 새로운 계정의 랭크 배치와 부계정 감지를 개선하는 데 유의미한 진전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을 하였고, 현재 효과를 적극적으로 테스트하며 리그 오브 레전드에 얼마나 적합한지 판단하는 과정에 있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솔랭과 팀랭 관련된 내용인데 간단히 말해서 현재는 솔랭의 상위 랭크 플레이어가 일반 게임이나 자유 랭크 게임을 플레이할 시 솔로 랭크의 등급을 고려하지 않기에 꽤나 차이나는 대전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라이엇은 앞으로 유저 계정의 전반적인 실력을 고려해 지나치게 일방적인 게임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는 계획을 공개하였습니다. 뭐 예시를 들자면 솔랭 챌린저가 팀랭에서는 tier가 확실히 정해지지 않아 더 낮은 tier로 배치가 되어 상대를 만나면 당연히 비슷한 tier를 만나게 되어 양학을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겠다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세 번째, 포지션 자동 선택 관련해 문제를 해결하였지만 완벽히 해결을 하진 않았고 아직 해결해야 할 여러가지 상황들이 남아있고 계속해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다고 소식을 전달하였습니다. 네 번째, 공평한 대전 검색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적절한 균형을 찾고 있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특히 라이엇은 게임 내에서 가장 많이 상대할 플레이어끼리 실력이 비슷하게 대전을 구성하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다고 하죠. 다섯 번째, 랭크 게임에 오랜만에 복귀하는 유저들의 경험을 개선하고 싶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현재 랭크 게임에 복귀하는 유저들은 평균 사십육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으나 라이엇은 이 수치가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졌으면 좋겠고 이에 대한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하죠. 여기까지는 앞으로 직면할 랭크 시스템에 대한 미래 계획이고 지금부터는 잘 개선된 사항을 라이엇이 전달을 하였는데요. 먼저 첫 번째, LP 득실 음수 상태가 완전히 개선되었다고 전달을 하였습니다. 얻는 엘피보다 잃는 엘피가 많다는 유저들의 언급이 많았고 라이엇은 이를 해결하겠다 선언을 하였는데 현재 모든 tier에서 해결이 되었다고 전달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높은 구간에서의 블루, 레드 진영의 팀 균형 역시 십사 점 일칠 패치 이후 안정화가 되었고 계속해서 같은 진영에 배정되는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전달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 포지션 자동 선택 관련해서는 십사 점 일칠 패치 이후 자동 포지션 선택 문제 관련하여 영 대 영과 일 대 일인 게임의 비율이 늘어났고 예전처럼 이 대 영과 같은 포지션이 꼬이는 심한 게임은 사실상 사라졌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물론 자동 선택 포지션 문제는 여전히 중요한 난제이며 계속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전달을 해주었죠. 앞에 말씀드린 몇 대 몇은 우리 팀과 상대 팀의 포지션 꼬임에 대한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여기까지 라이엇의 이야기를 들어보자면 그간 가장 화두가 되었던 잃은 엘피가 더욱 많았던 문제, 포지션 꼬임 발생 문제 등 핵심적인 문제가 개선이 되어서 다행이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는 드디어 이야기만 들었던 True Skill 투 시스템의 도입 또한 그간 지적되었던 여러가지 문제점들의 해결 방안이 공개되어 굉장히 유의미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티모의 에이에스유 업데이트, 이천이십오 시즌에 대한 라이엇의 계획 등 빠르게 정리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